우리는 항상 성령이 생수의 강처럼 우리 안에 흘러내리게 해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의 정과 욕심이 일으키는 갈증을 느끼지 않게 됩니다. 다음 세 가지를 실천합시다. 내 안에 성령이 계심을 믿으십시오. 성령의 음성에 순종하십시오. 성령의 충만을 사모하십시오. 그 다음에 7번 위 세 가지 중 하나라도 빠지면 성령이 생수의 강처럼 흐르지 못할 것입니다. 당신에게 문제가 되는 것은 어느 것이라고 생각됩니까? 이제 이거는 저는 이제 믿음에 관한, 이게 믿음에 관한 질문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믿음이라는 게 뭔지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근데 이제 믿음이라는 거는 뭐냐면은 우리 형편을 보고 내 모습이 어떻지? 이러고 믿는 게 믿음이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형편하고는 상관이 없이 말씀이 뭐라고 하든가, 그리고 예수님이 이루신 일이 무엇인가, 그 사실에 기초하면 믿음이 생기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현실을 보면 믿음은 안 생기죠. 내 모습은 왜 이래? 이렇게 하니까. 그러면은 이제 항상 이제 질 수밖에 없는데, 사실을 보면, 진짜 사실을 보면 믿음이 생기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형편을 보고 믿는 게 믿음이 아니라 사실을 보고 믿는 거죠. 그러니까 말씀에 뭐라고 되어 있는가를 보면 믿음이 생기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저는 이 생수에 관한 말씀을 또 이제 참 좋아하는데요. 이제 그 사마리아 여인을 만났을 때 그 부분이 참 신기했거든요. 그러니까 사마리아 여인이 예수님 만났을 때 이제 그 목마르지 않은 생수를 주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사마리아 여인이 나도 이 생수를 주세요 이렇게 말하니까 예수님 뭐라 그러시냐면 가서 네 남편을 데리고 와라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참 이상하잖아요. 그러니까 생수를 달라 그러는데 왜 남편을 데리고 오라고. <laughs> 동문서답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근데 여섯 남편이 있었잖아요, 사마리아 여인한테. 근데 여섯 남편이 있었는데도 계속 목이 말랐던 거예요.
근데 일곱 번째 남편 예수님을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안에서 이제 예수님이 이제 영광을 받으시는 거는 이제 십자가 이제 사건을 말하고 있는 건데, 영광을 받으시고 난 후에는 우리 안에서 그분이 다 하시거든요. 우리는 그냥 따라가기만 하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를 말씀하시고 계시구나. 그래서 생수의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구나. 그러니까 이제는 그분이 직접 우리 안에 오셔서 그분이 이제 우리를 이끌어 가시죠. 그거를 이제 남편으로 표현하고 계시구나. 동문서답이 아니라 그거를 이제 일곱 번째 남편으로 표현되고 있구나. 이렇게 느끼고, 우리가 그 사실을 믿으면 이 생수의 강이, 그러니까 믿음은 그 이제 말씀을 믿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루어진 사실을 믿는 게 이제 믿음인데, 그러기만 하면 우리의 형편이 어떻거나 그거를 이제 이기는 생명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그 이제 사실을 믿는 믿음의 바탕을 두면, 그러니까 형편을 이겨 나갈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